몇 개도 찍었더라?
아쉽다. 딱 무장만 있으면 다 죽이는 건데.
네.
뭐야, 똥파가 하나 잡았어. 이러면 가서 싸워줘야 되겠네. 똥파가 완전 맹탕일 줄 알았더니 아니네.
콩파 빠지는 것 같은데.
가서 착륙하는 놈 죽여야 되겠어.
아,
좀 작은 공항에 착륙할 것 같거든. 아, 그렇지. 착륙해. 오케이.
둘 다 맹구네요, 그러면? 제가 본 건 맹구였는데, 둘 다.
이번엔 잘 죽이자. 자꾸 못 죽이더라.
네.
야, 저 고도에서 이거 되니까 좀 진짜 좋긴 좋다. 아, 진짜 이거 레이더 좋다. 그리고 이게 이래야지, 씨, 레이더가. 이게 레이더지, 씨. 이게 레이더지.
뭐야. 피통파가 왜 있어?
진짜 그 수27은 묵직한 느낌이 들긴 든다, 진짜. 나중에 이제 언제가 된지 모르겠지만 수57 나오면은 지리겠다. 수57 나오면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수27 미사일 많이 달리죠. 10발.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가장 많이 달리죠. 10발. 근데 조만간에 F-15가 그 추월할 겁니다. F-15도 많이 달리거든요. 초기 버전이 아직 안 달려서 그렇지. 그리고 보니까 뭐 그리핀도 그렇고 이제 프랑스 라팔 이런 거 현대 버전들 보면 뭐 많이 달더라고요. F-16도 그렇고. 다는 거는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우리 진행 방향에는 안 보여요.
네네.
살짝 오른쪽에서 맹구가 잡네. 미그 29. 근데 이거 좀 버그인지 미그 29인데 알고 봤더니 뭐 다른 거고 이런 경우가 있더라. 보면 RW하고. 슈퍼 호넷 또 나올 겁니다. 걱정 마세요. 레거시 호넷부터 해가 나올 거예요. 호넷 지난번에 막 바람 넣더라고. 예, 네, 호넷. 걱정 마. 예, 걱정 마. 예.
전 F58 전대로
이제는 뭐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거. 전방에 뭐 45km? 너무 저 공항 쪽인데. 늦게 출발하는 애 있는가 보다. 쟤는 일단 놔둡시다. 쟤 보고 있다가는 본대하고 못 살 것 같아요. 놔두고. 엄청 늦게 출발하네. 사오리님 지금 저거야. 근데 저 터졌어. 뭐야 이거.
저 77 추락전인 건가?
그런 것 같은데. 런치 됐는데.
바닥에서 간 거 같은데 런치더라.
쏠람 쏴봐. 나무 많다. 가자. 강제라고. 한 마리는 잡겠지. 사실 세 마리 다 잡고 싶었는데 좀 아쉽긴 하고.
뭐야 이거.
얘는 어차피 그 센 놈 아니니까. 저기 두 놈, 뭐야. 맹구 이거 뭐야.
덕분님 머리 위에 맹구?
네. 싸놨어. 잡았고. 마지막 미사일인데 죽이고 싶다. 이리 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이쪽에 또 뭐 내리 찍는 거 맹구 한 대 있네요.
저 무장이 스펙값도 없어.
야, 저 두 대 내려오는데? 아, 큰일 났네. 죽겠는데.
아이고.
나 무장 없어. <coughs> 기총밖에 없어.
저 너무 <laughs>
다 죽었네. 수27. 맹구.
안타깝네요. 한 마리만 남아있으면 어떻게든 죽이겠는데 이게 여러 마리라 <coughs> 힘들다.
아, 약간
1대1이면 어떻게 까겠는데. 여기 한 대 있었지. 맹
그 와중에 똥파 살아있는 거.
잘하나 보다. 좀 빠지겠습니다.
뒤늦게 놓지 못하고 이게.
아쉽다. 딱 무장만 있으면 다 죽이는 건데.
예.
뭐야, 똥파가 하나 잡았어. 아, 이러면 가서 싸워줘야 되겠네. 똥파가 완전 맹탕일 줄 알았더니 아니네.
SMT를 잡았다. 와. <laughs>
SMT 잡을만 하긴 한데 쉽진 않거든요. 가봅시다.
예.
이러면은 바보가 아니네요. 똥파가. 1대1 해주면 되겠다. 서로 하나씩 잡으면 되겠다. 한 놈 갔나? 뭐지?
하나 기지 쪽으로 빠르게 간 거 같거든.
오케이. 그럼 쟤 착륙할 때 죽여버리자. 잘 됐다.
교수님 열려고 나서
8분. 예.
똥파 빠지는 거 같은데.
가서 착륙하는 놈 죽여야 되겠어.
아,
좀 작은 공항에 착륙할 것 같거든. 저거는 큰 공항 가고.
네네.
턴했나? 아, 그렇지. 착륙해. 오케이.
둘 다 맹구네요, 그러면? 제가 본 건 맹구였는데, 둘 다.
이번엔 잘 죽이자. 자꾸 못 죽이더라.
나 기지에 가서 보급 노리잖아?
그냥 여기서 결판낼게. 괜찮다.
네네.
죽이면 죽이는 거고 못 죽이면 못 죽이는 거. 여기서 결판냅시다.
저기 있죠. 야, 저 고도에서 이거 되니까 좀 진짜 좋긴 좋다.
어, 조금만 더. 나이스. <laughs>
<laughs> 오지마! 오씨, 살았다. 오케이.
뭐.
<laughs> 마, 이거 알겠습니까? 예. 디그 없이 타야지. <laughs> 그리펜 이래도 안 탈 거야.
아,
타지마, 바보들아. F-15가 훨씬 좋네요. ER 뚫고 있는데 힘들어요. <coughs> 수27요? 수27 말하는 건가? 수27도 타보니까 팀이 잘하면 유리할 때 무장 쏟아붓는 재미는 있어요.
어,
근데 캐리 능력은 제로야, 제로. 그러니까 팀이 불리할 때 그거를 역전시키는 능력 없음. 근데 유리할 때 숟가락 얹어가지고 막 4kill 5kill 먹기는 되게 좋아. <laughs> 좀 얌체 같은 거, 약자멸시. 예, 수25. 아, 수27.
고고대 피닉스 두 발 까놨어요. 고고도 3명 있어요.
아, 그나요? 예, 오케이. 런치 됐었는데, 오, <laughs> F-15A.
야미.
아직 하수구만. <laughs> 수27도 죽었고.
<laughs>
오, 두 대. 아, 이거는 사오리님이 잡았고, 오케이.
어, C17 고고도 한 대 더 있어요. 잡았다. 나이스.
저속으로 가면 답이 없어요. 그쵸? <coughs> 무조건 옛날 팬텀 타는 거 비슷한 것 같아요. 고속으로 가서 무장 틀어내고 쭉 빠졌다가 크게 턴해가지고 다시 돌아와서 무장 틀어내고 그러면 되는 것 같아요. 딱 그거예요. 그거.
어? 적진역에 고고대 한 대 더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우리 진영 애들이 많이 들어와서 이거 좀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 돈에, 예. 아, 그래?
네, 우리 진영 쪽으로 들어온 애들이 좀 있어서 요거부터 정리를 좀 합시다.
네네.
여기 한 마리 있었죠. 이리 와. 자, 8km.
자, 모르면 죽는다. 왜? 킹각 제너럴 사와임이니까. <laughs> 맛있다.
누구님 기준 왼쪽 아래도 많아요?
<laughs> 예. 이거 바로 밑에도 있네. P11. 올려치기 할 것 같아. 안 쳐다봐야 되겠다. 쳐다보면 올려치기 할 것 같아서 안 쳐다봐야지. <laughs> 그치? 지금 올려치기 하려고 지금 간 보는 거 보세요. 아이, 놈 새끼. 예? 다 알고 있었어, 이놈 새끼야. <laughs> 올려치기 하려고 막 간 많이 봤죠. 그냥 간만 보다 가는 거야. 그렇게. 바보야. 한두 번 나가나 내가. 그렇게 간만 보다 가는 거야, 자네는. 너 뭔데? 쏘고 싶어도. 진짜 그리핀 타보세요. 아, 진짜 좋아요, 그리핀. 거의 뭐 사기 수준이에요. 너무 좋아. 견제해 줍시다. 이건 아군이 잡을 것 같으니까. <coughs> 죄송합니다.
제 앞에 F16 있어요.
위쪽에 J11 내리찍어요.
부장이 총꾼이라.
머리 위에. J11. J11 조심.
네네. 저한테 한 명만 붙어줄 수 있나요? 저 총꾼이라.
잡았죠. 아, 아까 F16 쫓아갈 걸 그랬나?
라스트가 제 앞에 있는데. 네.
온다 온다 온다. F5 똥파 뭐야? 아까 그 놈인가? 뭐지? 쟤 뭐지 이거? 지금 제가 잘못 보고 있는 거 아니죠?
뭐야?
락이 안 되노.
아, 아까 그 친구 아니에요. 이름 달라요.
상님 쪽으로 그 F16 조심. 비껴 사오리님. <laughs> 죽이면 죽이고 아니면 비껴.
<laughs>
아이 쏠 각인데 가렸어. 진짜 이제 죽을 놈인데.
아야.
이봐, 아이. 못하면 비껴. 가리지 말고. 사선을 가리네. 못 죽이면 해봐라. 그치. 잘해. 5kill 먹었으니까 안 비꼈구나. 출력이 나쁘진 않는데 그렇다고 엄청 좋은 것도 아니에요, 사실 따지면. 그리고 원래 날개가 잘 해먹었잖아요. 근데 저고도에서 최고 속도가 좀 높아져가지고 이제 날개를 안 해먹어. 제가 막 기동을 마음대로 했는데도 그건 좋은 것 같아요. 선회가 조금 안 좋아졌다는데 막 이렇게 선회전 해본 적이 없어요. 솔직히 탑젯에서 진짜 1대1 남아가 선회전 할 일이 진짜 잘 없어요. 진짜. 가끔 있기는 있겠지만 <laughs> 진짜 드물어. 전방에 적기 보인다. 고도는 한 4000 정도 돼 보이는데 30. 저 공항 방향 쪽에 30km. 한 대가 아닌데 몇 대 있는데 집어놔 버리시다. 집어넣고 죽여버립시다. 보이네요. 20km.
21?
응.
보이죠?
J11? J11 수27인가?
기체가 뭔지도 모르겠어요. 아직 스팟이 안 돼서. 이제 쏘기 직전에 되면 스팟 되겠지.
아, 저 방금 실험 친구가 J12죠.
미그 27이네. 미그 27이네.
아, 늑구님 그것도 오른쪽에서 하나 늑구님한테 따라붙어요.
미그 23.
623?
아니, 미그 23이다. 어디서 알면 안 돼. 얘하고 저하고는 그냥 <coughs> 기체 성능에서 안드로메다 차이. 갔네. 그 친구 좋은 친구였다. F14.
다 T 쏠려고 올린 건가? 저도?
아, 아군들 왜 이렇게 잘하노? 먹을 게 없.
그 오른쪽 구석에서 공 올립니다.
수27 보이네. 저거 살려두면 또 쓸어먹으니까 죽여야 돼. 수27 성님한테 갑니다. 조심하세요. 일단 쌓아놨거든요. 기만치 안 던지면 좋을 것 같은데 모르겠다. 됐다.
아, 나이스.
자, 그리고 적기들 많이 다이브하고 있거든요. 토네이도. 자, 지금 속도가 너무 없어서 속도 좀 붙여야 됩니다. F16. 아, 뭐 락이 됐다 안 됐다. 아니 뭐야, 와리 느리노 반응이. <laughs> 반응이 왜 이리 느리노? 가까워지고 있긴 한데.
오른쪽에 F16.
빨리 가까워지고 있긴 한데. 일단 쏴봅시다. 이 정도면 맞출 것 같긴 하거든요. 너도 쓰잖아. 놀래네. 뒤도 쓰면서. 다이브 하는 거 없어. 끝! 아, 그리핀 너무 좋다. 진짜 이게 초보자들은 그리핀 타면은 짱이겠다. 솔직히 말해서. 되게 직관적이고 좋고. 그렇다고 고수들한테 안 좋냐? 그것도 아니에요. 알면 알수록 더 좋아. 깊이가 있어.